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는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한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복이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팔월을 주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 아멘. 개학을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네, 아, 네. 부곡중은 좋겠다. 개학하고 룰루랄라 학교 가지요. <laughs> 선포중 언제 개학하죠? 십육 일. 어, 경수중은 며칠? 경수 십육 일? 구 일, 십구 일. 그리고 저기, 어, 왜 반응이 안 좋다? <laughs> 그리고 또 다른 중학교 채원이, 채원이는 언제 개학해요? 십육 일 날. 어, 거의 뭐 비슷비슷하게 개학을 하네요. 얼마 남지 않은 방학 또한 개학을 하는 우리 친구들, 주여 학교 나가는 것이 여러분 괴로움이 아니라 복이라는 사실을 꼭 깨달을 수 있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그리스도인이잖아요. 아멘. 학교 안에서도 그리스도인으로 그렇게 담대하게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자, 목사님을 모시고, 어, 오늘 다니엘 말씀을 좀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다니엘이 누구죠? 다니엘. 다니엘을 좀 알려면 역사적인 상황 우리가 좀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 자, 목사님 보세요. 자, 예전에 고대 사회를 보면 여러분 전 세계를 제패했던 제국들이 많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에 보면 성경 말씀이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것을 먼저 증명하는 그 내용들이 성경에 기록되는데, 자, 목사님 보세요. 우리 친구들. 자, 이때 여러분 바벨론에 느부갓네살 왕이 등장을 합니다. 누가 등장을 한다고요? 나라 이름 어디? 어, 모르겠어? <laughs> 자, 금방 했어. 자, 바벨론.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자, 이 왕은 바벨론에서 굉장히 중요한 왕입니다. 그리고 한 나라를 통치했을 때 리더십이 강력한 왕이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느부, 느그 아버지가 갓네살이다. <laughs> 이게 느부갓네살이에요. 느그 아버지가 갓네살이다. 느부갓네살 왕. 이게 바벨론의 왕입니다. 바벨론이 통치를 하게 되는데, 그런데 바벨론 통치 이전에 어느 나라가 전 세계를 제패했냐? 앗수르 그리고 애굽이란 제국이 전 세계를 제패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앗수르를 무너뜨린 왕조가 바로 나타나게 되는데 그들이 바로 바벨론입니다. 바벨론이 다시 한번 전 세계의 패권을 장악하게 돼요. 그때 다니엘이 느부갓네살 왕 때 다니엘이 포로로 끌려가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나라는 어디로 끌려갔을까요? 바벨론으로 끌려갔지. 바벨론으로 끌려가는데 이 바벨론은 특별히 나라를 통치할 때 주변을 이제 패권을 장악해 나가면서 이웃 나라들을 점점 속국으로 만들잖아요. 이웃 나라를 속국으로 만들어가는데 그 속국의 통치를 하기 위해서 어떤 정책을 폈냐? 한번 따라합니다. 교육정책. 다시 한번 교육정책.
예, 바벨론은 교육 정책을 펼쳐나가기 시작합니다. 이 교육 정책을 통해서 어떠한 모습으로 그들을 통치했냐? 일단 유력한 특별히 왕족들 그리고 실력 있는 자제들을 모두 바벨론으로 끌고 와요. 포로로. 그래서 바벨론의 정식 교육을 다 받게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 바벨론화 해가지고 그들을 다스리도록 그렇게 교육 정책을 잘 펼쳤던 나라가 바로 바벨론입니다. 그리고 바벨론은 그 당시 그 나라가, 자, 목사님 보세요. 그 당시 그 나라가 그냥 시시한 나라가 아니었어요. 여러분, 분명히 문제 중에 답을 이렇게 쓰라고 나오는 문제가 나올 거야. 고대의 법전 중에 굉장히 체계적이고 어, 바벨론에서 나온 그런 법전은 무엇인가? 그러면 정답은 하무라비 법전. 여러분, 하무라비 법전 들어봤죠? 네, 공부 좀 한다는 친구들은 아마 다 알 거예요. 그 당시 그 나라가 시시한 나라가 아니었어요. 하무라비 법전이 발간된 만큼 그 나라는 굉장히 법치국가였고 또한 백성들을 통치해 나가는데 그냥 시시하게 아무렇게나 통치하지 않았어요. 제국이 어마어마했습니다. 제국이 어마어마했지만 하무라비 법전을 통해서 통치할 만큼 그들은 교육사역을 굉장히 장려했던 국가였어요. 그래서 바벨론에 끌려갔던 그 다니엘도 마찬가지로 다니엘도 왕족이잖아요. 왕족. 왕족인데 거기로 끌려가가지고 그런 교육을 받도록 한 것이었어요. 자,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 이전의 구절을 보면 이런 내용들이 성경에 기록됩니다. 느부갓네살 왕. 느부갓네살이 뭐라고? 너가 아버지가 갓네살이다. <laughs> 이게 느부갓네살 왕인데, 그런데 이 느부갓네살 왕이 하루는 꿈을 꾸게 돼요. 꿈을 꾸게 되는데 그 꿈 내용을 잊어버렸어. 아, 꿈을 꾸긴 꿨는데 꿈 내용이 생각이 안 나. 여러분 그런 적 있죠? 거의 대부분 고개를 끄덕끄덕 하는데 자비나 그런 적 있지. 꿈을 꿨는데 꿈 내용이 잘 생각이 안 나. 칠, 십사, 이십일. <laughs> 아무튼, 아무튼 꿈 내용이 생각이 안 나. 어? 꿈 내용이 생각이 안 나가지고 이 바벨론 왕이 바벨론 제국 악에 있는 지혜자들을 다 부릅니다. 술객들, 점치는 자들 다 불러요. 그래서 너희들에게 명한다. 내가 꾼 꿈이 무엇이었으며 그 꿈의 해석은 무엇인지 속히 알아내라. 이렇게 명령을 내려요. 그런데 아니 왕이시여, 해도 너무하나, 짜증나네. 어? 꿈 내용이라도 좀 알려주고 해석을 하라고 그래야지. 우리가 그 꿈이 뭔 줄 알고 해석을 해. 어? 아, 짜증나네. 이렇게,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근데 느부갓네살은 한 제국을 통치했던 왕이잖아요. 그래서 이 왕이 명령을 내리는데 속히 알아내지 않으면 너희들 목을 다 딸 거다. 이렇게 된 거예요. 너희들은 다 죽여버릴 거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막 이 사람들이 사시나무 떨듯이 막 떱니다. 아니 꿈 내용도 모르고 그런다고 해서 이걸 해석할 능력도 없고, 일단 내용을 모르니까 해석할 능력도 없겠지만 막 사시나무 떨듯이 제국이 굉장히 큰 위태로운 상황에 빠져있는 상황이 오늘 다니엘서 이 장 상황이에요. 굉장히 위험해요. 그때 이제 왕의 명령을 받은 군대 장관, 목을 다 따야 되니까, 이제 속히 다 따야 되니까 그 군대 장관이 다니엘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다니엘이 여러분 하나님께 은혜를 입어서 그 꿈의 내용을 하나님께로부터 듣게 돼요. 하나님께로부터. 그 꿈의 내용을 듣고 왕에게 나아가는데 왕에게 며칠 말미를 달라고 그래요. 시간을 달라. 내가 그 꿈을 해석해 주겠다. 그래가지고 다니엘이 담대하게 왕 앞으로 나아가는데 꿈 내용이 이거였어요. 자, 은서야 목사님 보고 꿈 내용이 뭐였냐. 우상이 하나 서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사람 모양의 우상이 딱 서 있어. 근데 진짜 신기해. 우상의 모습이 어떻게 신기하냐. 머리. 머리는 순금으로 돼 있어요. 순금. 그리고 가슴. 가슴은 은으로 돼 있어. 그리고 배, 배와 넓적다리, 배와 이 허벅지, 허벅지. 허벅지는 놋으로 돼 있어. 그리고 종아리. 종아리가 영어로 뭐지? 생각이 안 난다. 아무튼 종아리. 종아리가 뭐지? 자비나? 영어로? 어, 네. 네? 넥은 목 아닌가? <laughs> 자, 종아리. 종아리는 쇠로 돼 있어. 또 발. 이 발 있잖아요. 이제 발. 발은 일부는 쇠요, 일부는 진흙으로 돼 있어. 이 꿈의 내용을 정확하게 다니엘이 말을 한 거예요. 어, 맞아, 그거였어. 왕. 그 내용이었어. 머리는 순금이었고 은이었고 그리고 놋이었고 쇠였고 일부는 쇠고 진흙이었다. 왕이시여, 왕의 꾼 꿈을 내가 해석을 해드리겠습니다. 대가리는 <laughs> 이 머리는 순금인데 왕을 상징하는 겁니다. 왕을 상징하는 건데 이것은 바벨론을 상징하는 거라 그래요. 바벨론. 그리고 그 다음 뭐요? 뭐요? 은. 은은 메대 바사 제국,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페르시아 제국, 페르시아 제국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여기는 뭐였어? 어, 놋. 그래, 놋이었는데 여기는 헬라 제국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스. 그리고 이제 종아리. 종아리는 어디를 이야기할까? 그렇지! 누구예요? 박수! 어, 주여.
이따 문상 하나 서비스로 주세요. 자, <laughs> 여기 종아리 쇠, 쇠는 로마 제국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여러분. 머리가 어디였어? 바벨론. 바벨론은 메데 바사 제국에 의하여 멸망을 하게 됩니다. 페르시아에 의해서. 이게 은이었잖아. 그리고 이 메데 바사 제국, 이 페르시아는 어디한테 멸망을 할까? 이제 헬라 제국에 의해서 멸망을 해요. 그리스에 의해서. 이 헬라 제국, 이 그리스는 어디에게 항복을 하게 될까? 로마에게 항복을 하게 돼. 로마에게. 그리고 마지막은 진흙. 일부는 쇠고 일부는 진흙. 여러분, 세계의 역사가 이와 같이 흘러갈 것이다. 처음에는 굉장해 보여요. 순금으로. 와, 대단하네. 엄청나네. 와, 이게 최고인 것 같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점점점 못해가는 모습을 성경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멸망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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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을 여러분 이 꿈을 통해서 이 느부갓네살 왕이 듣게 되는데, 그런데 이것은 또 무엇을 이야기하는가? 자, 잘 보세요. 한 제국이 일어나고 망하는 것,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음을 우리 친구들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순금이고 은이고 놋이고 쇠고 일부는 진흙이고. 그런데 이 우상이, 이 꿈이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여기서 끝나지 않고 한 뜨인 돌이, 한 뜨인 돌이 한 산에서부터 날라와요. 그 산 꼭대기에 있는 큰 돌이 날라와가지고 우상을 부서뜨려 버려요. 우상을 부서뜨려서 완전히 박살이 납니다. 그 뜨인 돌은 뭘까? 그 뜨인 돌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심으로 이 세계 그들이 최고라 하고 그들이 잘 나간다 그러고 그들이 대단하고 하는 그런 모든 것들을 다 부서뜨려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누구의 통치가 일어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가 일어나는 거예요. 예수님의 통치가. 그것을 상징하는 장면이 오늘 다니엘서 이 장을 통해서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다니엘이 모든 것을 왕에게 다 고합니다. 그러니까 왕의 태도가 어땠을까? 왕의 태도가 이제 성경에 기록이 되게 됐는데 사십육 절 말씀, 꿈을 다 해석해 줬어요. 그렇게 하고 나니까 사십육 절 말씀 뭐라고 하고 있어요? 한번 우리 큰 목소리로 같이 읽어봅시다. 사십육 절 시작. 사십칠 절도 시작.
아멘. 자, 여기에서 culture shock가 일어나. Culture shock. 사십육 절 잘 보세요. 이에 느부갓네살 왕이 엎드려 다니엘에게 뭐하고? 절하고. 여러분, 하나님의 이 역사의 통치, 어떻게 느부갓네살이 엎드려서 다니엘에게 절을 할 수 있냐? 하나님께서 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한 나라를 통치했던 이런 나라의 이런 개념과 제국, 이 어마어마한 바벨론 제국을 이끌어 나가는 이 엄청난 왕이 다니엘의 이 꿈의 내용을 듣고 네가 섬기는, 네가 섬기는 신이 진짜 참 하나님이구나. 정말 대단하구나. 그래서 엎드려서 다니엘에게 절을 했다. 이런 내용이 성경에 기록되고 있어요. 세상은 대단해 보입니다. 세상은 굉장히 잘 나가 보여요. 엄청난 문명을 꽃피우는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아무것도 아니다. 아멘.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우리의 눈으로는 와, 저들 대단하네, 잘 나가네, 와, 저렇게 나도 살면 좋겠네, 그렇게 이야기할 수는 있을지 몰라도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게 그렇게 잘 나가는 사람도 하나님의 사람 앞에서는 무릎 꿇고 엎드려 절하는 그러한 일이 성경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음을 우리 친구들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또 계속해서 성경은 뭐라 할 수 있습니까? 우리 사십팔 절부터 말씀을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왕이 사십구 절도 시작. 아멘. 자, 여러분, 주의 사명을 우리가 왜 잘 감당해야 되냐? 우리가 하나님 왜 잘 섬겨야 되냐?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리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온 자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아멘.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다니엘이 이렇게 됐잖아요. 다니엘이 그냥 꿈 해석만 잘했냐? 그게 아니에요. 다니엘을 들어 쓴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이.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하나님 잘 섬긴 성경의 위대한 사람입니다. 뜻을 정하여 하나님 잘 섬겼어요. 여러분, 하나님 잘 섬겨서 세상에서도 크게 쓰임받을 수 있는 복된 친구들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세상에서 찌질한 인생 살고 싶어요? 여러분이 세상에서 없는 인생 살고 싶어요? 여러분이 세상에서 늘 돈 빌려 다니는 인생 살고 싶어요? 여러분, 하나님 잘 섬기면 하나님께서 그의 앞길을 열어줍니다. 아멘.
분명한 사실이에요. 성경에는 늘 그런 것들을 기록하고 있어요. 고로 하나님을 잘 섬겨라. 하나님을 잘 섬기면 일단 천국에 들어가 영생 복락 얻는 그 귀한 복도 얻지만 이 세상 살아갈 때 너희가 넉넉한 인생 살게 해주겠다. 이 세상에서도 남에게 꾸러 다니는 인생이 아니라 꾸어줄 수 있는 인생, 남을 가르칠 수 있는 인생, 남에게 도움 줄 수 있는 인생, 그런 인생을 반드시 살게 해주겠다. 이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꼭 기억하세요. 목사님은 새벽마다 기도하는 제목이 있어. 무엇을 놓고 기도하냐? 적어도 나랑 같이 신앙생활하는 친구들, 적어도 나랑 같이 신앙생활하는 친구들은 다른 친구들도 마-, 많이 있겠지만 그래도 지금 현재 그리고 아, 과거에 저랑 같이 신앙생활했던 친구들, 하나님 간절히 바랍니다. 남에게 도움받는 인생 살지 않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는 인생 살게 해주세요. 남을 도와주는 인생 살게 해주세요. 여러분, 그런 인생 꼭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니엘과 같은 인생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이 있어요. 무엇을 해야 되냐? 뜻을 정하여 하나님 잘 섬길 수 있는 귀한 친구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하기 위해서는 예배의 자리 파수하고 기도의 자리 파수하고 섬김과 봉사의 자리 늘 지키면서 그렇게 신앙생활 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자 은밀한 중에 다 보고 계세요. 그래서 은밀한 중에 갚아주시리라. 이게 성경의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그렇게 신앙의 길을 담대하게 걸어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친구들 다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나는 예배자입니다. 우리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